안녕하세요. 건강궁금 TV의 닥터 토마스입니다.
힘들고 지친 나날 속에서도 살며시 웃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정말 흥미롭고도 신비로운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거울 속 웃는 얼굴에는 햇살이 하나.
바로 플라시보 효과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혹시 가짜 약을 먹고도 실제로 병이 나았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이것이 바로 플라시보 효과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먼저 플라시보가 무엇인지부터 알아볼까요? 플라시보는 라틴어로 기쁘게 하다라는 뜻의 placer에서 온 단어입니다. 의학에서는 치료 성분이 전혀 들어있지 않은 가짜 약을 의미해요. 보통 설탕이나 전분으로 만든 알약 또는 생리식염수 주사 같은 것들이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런 가짜 약을 먹고도 실제로 증상이 좋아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적절한 상황에서 플라시보 효과는 뇌가 몸에게 가짜 치료가 진짜 치료라고 확신시키는 현상으로 전통적인 치료만큼 효과적일 수 있다고 하버드 의대에서 발표했어요. 이것이 바로 플라시보 효과입니다. 환자가 치료를 받고 있다고 믿는 것만으로도 실제로 증상이 개선되는 현상을 말하는 거예요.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플라시보 효과는 어떻게 작동하는 걸까요? 플라시보 효과는 환자 주변의 심리사회적 맥락에 대한 연구이며 임상 개선에 대한 기대와 파블로프식 조건화를 포함한 다양한 메커니즘에 의해 나타나는 심리생물학적 현상이라고 신경과학 저널에서 설명하고 있어요. 쉽게 말하면 우리 뇌가 이 치료가 도움이 될 것이다라고 믿으면 실제로 몸에서 치유를 돕는 화학물질들을 분비한다는 것입니다. 신경생물학 연구에서는 도파민, 오피오이드, 바소프레신, 엔도카나비노이드 경로들이 통증 경험과 다른 증상들의 조절에 기여하는 유망한 시스템들로 확인되었다고 해요. 실제로 플라시보 효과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구체적인 사례들을 들어볼까요? 첫 번째 사례는 편두통 연구입니다. 2014년 연구에서 66명의 편두통 환자를 대상으로 약물 라벨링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평가했습니다. 참가자들은 6번의 편두통 발작 동안 플라시보나 맥살트라는 편두통 약을 복용했는데 알약의 라벨을 다양하게 바꿔가며 연구를 진행했다고 해요. 결과가 정말 놀라웠습니다. 똑같은 플라시보 약이라도 편두통 치료제라고 라벨이 붙어 있으면 플라시보라고 표시된 것보다 훨씬 더 효과가 좋았다는 거예요. 심지어 진짜 약인 맥살트도 라벨에 따라 효과가 달라졌습니다. 이는 환자의 기대감이 실제 치료 효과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두 번째로 파킨슨병 환자들의 사례를 볼까요?
파킨슨병은 뇌에서 도파민이 부족해서 생기는 병인데, 놀랍게도 플라시보 치료를 받은 파킨슨병 환자들의 뇌에서 실제로 도파민 분비가 증가한다는 것이 PET 스캔을 통해 확인되었어요. 가짜 약을 먹었는데도 뇌에서 진짜로 필요한 화학물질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통증 연구입니다. 한 연구에서 손목에 열 자극을 가하면서 일부 참가자들에게는 강력한 진통제라고 소개한 플라시보를 주었어요. 놀랍게도 이 그룹의 사람들은 같은 강도의 열 자극에도 통증을 덜 느꼈고, 뇌 스캔에서도 실제로 통증 관련 뇌 영역의 활동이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번째로 우울증 연구 사례입니다. 항우울제 임상시험에서 종종 플라시보 그룹의 30에 50%가 증상 개선을 보입니다. 실제로 경미한 우울증의 경우 플라시보와 항우울제의 효과 차이가 거의 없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이는 우울증 치료에서 환자의 희망과 기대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다섯 번째는 천식 연구입니다. 플라시보를 복용한 천식 환자들이 증상 개선을 보고했지만 실제 폐기능 측정치는 개선되지 않았다는 연구도 있어요. 이는 플라시보 효과가 주관적 증상에는 영향을 주지만 객관적인 생리적 변화는 제한적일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여섯 번째로 수술 관련 사례를 들어볼게요. 무릎 관절경 수술의 효과를 검증하기 위해 실시된 연구에서 한 그룹은 실제 수술을, 다른 그룹은 피부만 절개하고 봉합하는 가짜 수술을 받았어요. 놀랍게도 두 그룹 모두 비슷한 수준의 통증 완화와 기능 개선을 보였습니다. 일곱 번째는 고혈압 치료 사례입니다. 고혈압 약물 임상시험에서 플라시보 그룹의 환자들도 혈압이 실제로 10에 1.5mm 정도 떨어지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이는 의사와의 정기적 만남, 건강에 대한 관심 증가, 스트레스 감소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플라시보 효과가 단순히 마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생물학적 변화들이 확인되고 있거든요. 플라시보 효과의 생물학적 메커니즘을 자세히 살펴보면 먼저 엔돌핀 분비가 있습니다. 우리 몸의 자연적인 진통제인 엔돌핀이 플라시보 치료 후 증가한다는 것이 여러 연구에서 확인되었어요. 특히 통증 완화에서 이 메커니즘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로 도파민 시스템의 활성화입니다. 보상과 동기와 관련된 도파민 경로가 플라시보 효과에서 활성화되는데 이는 특히 파킨슨병이나 우울증 치료에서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면역 시스템의 변화입니다. 플라시보 치료를 받은 환자들에게서 염증 지표의 감소나 면역 기능의 개선이 관찰되기도 해요.
네 번째로 신경가소성의 변화입니다. 뇌 영상 연구에서 플라시보 치료 후 실제로 뇌의 구조와 기능이 변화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플라시보 효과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도 흥미롭습니다. 첫째, 의사와 환자의 관계가 매우 중요해요. 의사가 친절하고 자신감 있게 치료법을 설명할수록 플라시보 효과가 더 크게 나타납니다. 의사가 이 약은 정말 좋은 약이에요 라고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하는 것과 이 약이 도움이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라고 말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효과를 만들어내요. 둘째, 치료법의 형태도 영향을 줍니다. 같은 플라시보라도 주사가 알약보다 효과가 크고 알약도 크기가 클수록 색깔이 화려할수록 효과가 더 큽니다. 비싼 치료법일수록 플라시보 효과도 더 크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어요. 셋째, 환자의 기대감과 과거 경험이 중요합니다. 이전에 비슷한 치료로 좋은 경험을 했거나 치료에 대한 긍정적 기대를 가진 환자들에게서 플라시보 효과가 더 크게 나타납니다. 넷째, 문화적 배경도 영향을 줍니다. 서로 다른 문화에서 플라시보 효과의 크기가 다르게 나타나는데 이는 질병과 치료에 대한 문화적 믿음과 관련이 있어요. 다섯째, 치료 환경도 중요합니다. 병원의 분위기, 의료진의 태도, 심지어 병원의 내부 장식까지도 플라시보 효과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그런데 플라시보 효과에는 어두운 면도 있습니다. 바로 노시보 효과인데요. 이는 부정적인 기대나 암시로 인해 실제로 증상이 악화되거나 부작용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 의사가 이 약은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요. 구역질이 날 수도 있고요 라고 말하면 실제로 그런 부작용을 경험하는 환자들이 더 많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심지어 플라시보를 복용한 환자들도 미리 들은 부작용을 실제로 경험하기도 합니다. 한 흥미로운 연구에서는 가짜 수술을 받은 환자들에게 수술 후 통증이 있을 수 있다고 미리 말한 그룹이 아무 문제 없을 것이라고 들은 그룹보다 실제로 더 많은 통증을 호소했다고 해요. 그렇다면 플라시보 효과를 실제 치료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먼저 의료진들이 환자와의 소통에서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 치료가 당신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라는 확신에 찬 메시지는 그 자체로 치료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둘째, 환자의 기대감을 적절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과도한 기대는 실망으로 이어질 수 있지만 적절한 수준의 긍정적 기대는 치료 효과를 높일 수 있어요.
셋째, 치료 환경을 개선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친절한 의료진, 쾌적한 환경, 충분한 설명과 관심은 모두 플라시보 효과를 통해 실제 치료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의료진들은 open-label 플라시보라는 방법을 사용하기도 해요. 이는 환자에게 이것은 플라시보입니다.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플라시보도 실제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라고 솔직하게 말하면서 처방하는 것인데 놀랍게도 이런 경우에도 치료 효과가 나타난다고 해요. 한 연구에서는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들에게 open-label 플라시보를 처방했는데 21일 후 증상이 현저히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환자들이 플라시보라는 것을 알고도 효과를 본 것이죠. 플라시보 효과가 특히 잘 나타나는 질환들이 있어요. 편두통, 관절통, 관절염, 천식, 고혈압, 우울증이 플라시보 효과에 더 민감한 질병 상태들이라고 연구에서 밝혀졌습니다. 통증 관련 질환에서는 플라시보 효과가 특히 강하게 나타납니다. 만성 요통, 관절염, 섬유근육통 등에서 플라시보 치료만으로도 30에 60%의 환자가 의미 있는 개선을 보인다고 해요. 정신건강 분야에서도 플라시보 효과가 큽니다. 우울증, 불안장애, 불면증 등에서 플라시보 반응률이 높게 나타나는데 이는 이런 질환들이 심리적 요인에 많이 영향을 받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소화기 질환도 플라시보 효과가 잘 나타나는 분야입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 소화불량, 위염 등에서 플라시보 치료로도 상당한 개선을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플라시보 효과의 한계도 분명히 있습니다. 암, 당뇨병, 심근경색 같은 심각한 질병에서는 플라시보 효과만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이런 질병들은 반드시 적절한 의학적 치료가 필요합니다. 또한 플라시보 효과는 보통 일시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효과가 감소하는 경향이 있어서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한 만성질환에서는 한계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플라시보 효과는 현대 의학의 중요한 시사점을 줍니다. 첫째, 의사 환자 관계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좋은 치료는 단순히 약물이나 시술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의사와 환자 간의 신뢰와 소통이 바탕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둘째, 환자의 심리 상태가 치료 결과에 미치는 영향이 생각보다 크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따라서 치료할 때 환자의 정신적, 심리적 상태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셋째, 치료에 대한 기대감과 희망이 실제로 치유 과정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는 환자뿐만 아니라 의료진도 치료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임하는 것이 중요함을 의미해요. 플라시보 효과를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첫째, 자신의 몸에 대한 긍정적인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내 몸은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는 믿음을 갖는 것만으로도 실제로 면역력이 향상될 수 있어요. 둘째, 치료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를 갖는 것입니다. 의사의 치료를 받을 때 이 치료가 나에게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갖는 것이 실제 치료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셋째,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의 평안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명상, 요가, 깊은 호흡 등을 통해 마음을 안정시키는 것이 몸의 자연 치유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넷째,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충분한 수면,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는 그 자체로도 치유 효과가 있지만 이런 행동들을 통해 자신의 건강을 챙기고 있다는 믿음도 플라시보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다섯째, 사회적 지지를 받는 것입니다. 가족이나 친구들의 관심과 격려는 실제로 치유 과정에 도움이 됩니다. 플라시보 효과에 대한 윤리적 논의도 있어요. 의사가 환자에게 거짓말을 하면서까지 플라시보를 처방하는 것이 옳은가 하는 문제입니다. 대부분의 의료 윤리학자들은 환자를 속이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지만 앞서 말한 오픈 라벨 플라시보처럼 솔직하게 설명하면서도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방법들이 연구되고 있어요. 또한 플라시보 효과를 과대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심각한 질병에서 적절한 치료를 받지 않고 플라시보 효과에만 의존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어요. 플라시보 효과는 기존 치료의 보완적 역할로 활용되어야 합니다. 최근 연구들에서는 플라시보 효과를 더욱 체계적으로 활용하려는 시도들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예를 들어 통증 클리닉에서는 실제 진통제와 함께 환자의 기대감을 높이는 여러 방법들을 병행해서 더 좋은 치료 효과를 얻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치료제 분야에서도 플라시보 효과가 주목받고 있어요. 스마트폰 앱을 통한 치료에서도 사용자의 기대감과 믿음이 실제 치료 효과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확인되고 있거든요. 결론적으로 플라시보 효과는 단순히 마음의 착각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생물학적 현상입니다. 이는 마음과 몸이 얼마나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지, 그리고 우리의 믿음과 기대가 실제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주는 놀라운 증거라고 할 수 있어요. 물론 플라시보 효과가 만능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를 올바르게 이해하고 활용한다면 기존 치료의 효과를 높이고 환자의 삶의 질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자신의 몸이 가진 자연 치유력을 믿고 치료에 대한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는다면 그것만으로도 건강을 유지하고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플라시보 효과에 대한 이야기가 여러분의 건강 관리에 새로운 통찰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마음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 다시 한번 깨달으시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건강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건강궁금TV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모두 건강할 수 있도록 다양한 시각에서 건강을 바라보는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단순한 의학 정보를 넘어서 삶의 질을 높이고 진정한 웰빙을 추구할 수 있는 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몸과 마음이 조화로운 진정한 건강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